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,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. 함께 읽겠습니다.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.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. 아멘.